익하! 안녕하세요, 타이거익입니다. 이제 글로벌판에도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여러분들 최근에 일판에서 육 주년 손오공과 베지터가 나와가지고 아, 저거 보니까 이거 용석 모아놔야겠는데 라고 생각하신 분들 바로 오늘 고비일 거라 생각하는데요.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그 자체로도 성능이 너무 좋은데 여기 스카우터가 정말 일판보다 더 좋아졌습니다. 자, 스카우터를 살펴보시면은 일단, 아, 이 실루엣이 오늘 나와야겠습니다. 굉장히 강하고요. 거대 원숭이 파워의 리더가 됩니다. 액티브 스킬까지 갖고 있죠. 액티브 스킬은 더욱더 강화되는 모습이 있고, 초사이어인 사 손, 아, 손오공, 초사이어인 사 베지터 등 초사이어인 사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필살기를 반격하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자, 여기 들어있는 캐릭터 이제 새로 나온 사성장군이 있고요. 얘는 별로 기대가 안 되고요. 일단 당연히 오반 오천 LR 있고, 여기에 일판과 다르게 케프라 대신에 엘알만큼 강한 손오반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런 애들이 들어있는데 뒤로 갈수록 안 나오는 게 좋겠지만 저는 아직 초일성 장군이 없는데, 자, 얘는 곁다리로 그냥 하나 그냥 툭 하고 던져줬으면 좋겠고, 오지터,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지능 속성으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많이 뽑을 수는 없고요. 용석이 없으니까 있는 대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다행히 할인입니다. 자, 스물다섯 개로 가보겠습니다. 오! 이건가요? 가자. 처음부터 일단 확정 모션 떴죠? 누가 확정으로 나올 것인가? 미스터 사탄이 마인부 타고 나왔는데 깨지거나 초사이어인 쓰리 변하거나 이런 건 없이 그냥 평범하게 끝났는데요. 일단 다섯 개째입니다. 여기까지는 없어요. 어이, 피콜로 왜 연속 두 번이야? 일곱 번째. 아! 자! 자, 메인은 아니지만 변신 얼티밋 오반 나왔습니다. 일단 시작은 좋아요. 자, 넘어가나? 아, 안 넘어갔어요. 탬버린에서 넘어가야지 꿀잼인데. 마지막 열 번째 누굴까요? 아, 이거 원작에서는 가운데 손가락 사탄이죠. 자, 일단은 첫 번째 시작은 괜찮게 시작합니다. 자, 삼십 개 뽑기로 두 번째 연속 뽑기 갑니다. 자, 이제 오지터가 나오면 끝나겠는데요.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지능 속성으로. 어, 또다시 확정 모션이에요. 자, 절친 크리링 나왔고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될까요? 크리링 나오면은 뭔, 어이, 진짜 계속 초센 투에서 끝나네? 이상하네. 깨지지도 않았어요. 이거 뭐야, 이거? 오지터 나온다. 아, 뭐야. 아, 사성용 나왔습니다. 사성장군. 아, 얘는 원치 않았는데 어쨌든 신캐는 맞고요. 자, 얘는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오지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방금 브라가 나왔는데 포즈는 오지터랑 다를 바가 없는데요. 오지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지능으로 글, 아, 저기 기술 안 되고요. 자, 아, 이런 끔찍한 혼종 푸라. 자, 지금 일단은 안 좋은데요. 사성장군 하나 나왔는데 이제 마지막일까요? 갑시다. 제발, 제발. 아, 손오공 단독이에요. 나 혼자만의 결정이 대전, 뭐야, 최종 결전? 자, 이 판 사 판 에너지파 썼는데 제발. 아, 쓰리까지 안 변했습니다. 아, 간만에 이거 녹화 방송 편집해서 올리려 하는데 오지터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왜 안 나오지? <laughs> 네 번째 안 넘어갔어요. 자, 아까 말했는데. 자, 이제 여섯 번째입니다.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건 필요 없죠? 열. 누굴까요? 아, 이 다 필요 없는 애들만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뽑기는 망인데요. 아, 이제 다 썼습니다. 보너스 뽑기 끝났, 끝났고요. 하, 진짜 어쩔 수 없네. 어쩔 수 없다. 한 번만.
그로부터 몇 분이 조금 더 지난 후.
자, 우여곡절 끝에 어쨌든 간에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이제 마지막인 만큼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중간에 과정이 조금 매끄럽지 않았는데. 갑니다! 마지막 연속 뽑기! 야! 나와라! 가자! 어? 잠깐만요. 베지터 가족, 야무치, 우이스? 그렇지! 고레드 오알이다예요. 나이스! 이거 왠지 오지터 필인데요. 드디어 초사이어인 쓰리까지 변했습니다. 갓까지! 갓까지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하나는 너무 구린 거죠. 자, 이건, 이건 일 주년 때 나왔던 거, 아니 일 주년도 아니고 맨 처음 초창기 때 에스에스알이고요. 자, 세 번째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지능 초사이어인 사 오지터. 자, 어디서 나올 것인가? 아, 피콜로가 나왔어요. 안 돼. 오지터는, 아, 오지터 안 나왔습니다.
아, 이렇게 오늘 뽑기 오지터 실패입니다. 자, 오늘 뽑은 거, 아, 너무 아쉬운데? 이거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좀 정리해볼게요. 아, 일단 뭐 오지터는 아니어도 좋은 건 나왔죠. 일단 손오반이, 얼티밋 손오반이 나왔습니다. 얘가 제일 좋고요. 그리고 요 피콜로 제가 없었던 것 같은데 헷갈려요. 일 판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어쨌든 피콜로 나왔고 새로운 캐릭터 사성장군 나왔습니다. 지금 제가 사학용편 리더가 없어가지고 얘를 리더로 좀 써야겠어요. 아, 거대화! 그 거대 원숭이 파워 쓰고 싶었는데 못 쓰게 돼서 아쉽네요. 여러분들은 뽑는 족족 잘 나오길 바라면서 오늘 초센포 오지터 뽑기 도전 실패를 알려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타이거익 채널 놀러와서 재미있는 드래곤볼 영상, 위닝 영상 등등 같이 봐주세요. 그러면은 다음에 또 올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익바 안녕!